전사의 꿈에 도전하시겠습니까? <laughs> Yes. 음.
익스프 칠육사칠님 어서오세요.
어서 정하세요. 두 개, 도화기 소환, 두 개 소환시켰고, 오우, 쉣. 오케이! 예스! 휴! 후! 믿을 수가 없군요. 내가 패배하다니. 누군가에게 지면 이런 느낌이군요. 그래도 나 무척 강하지 않나요? 당신이 우리와 만나면 분명히 나의 용기에 대해 말해줄 거죠. 아, 그가 나를 시험하기 전에 위해 당신을 보낸 거죠. 그렇죠? 그가 용감한 갈리엔을 잊지 않을 줄 알았어요. 알았을 줄 알았어요. 이제 그들과 합류할 준비가 되었어요. <laughs> 나의 형제들, 이제 이곳을 떠납시다. <laughs> 함께. 쓰러진 전사의 몸.